우와, 너 진짜 귀엽다. 이름이 뭐야?
난 두식이고 한 살이야.
우리 전부랑 비슷하네?
야, 너 되게 이쁘게 생겼다. 주인님 닮아서 그런가?
전부야, 엄마 오늘부터 일 일이다.
전부야, 엄마 바쁘니까 이거 가지고 놀고 있어. 자.
야, 보기만 해도 간질간질하다잉.
너도 그래? 나도 아까부터 사실 몸이 막 간지러웠거든.
그건 피부에 문제 있는 거 아니야? 야, 프로미, 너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고 있니? 뭐? 댕댕이도 피부 치료를 받을 수 있다고? 뭐? 보호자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 댕댕이 호텔에 데려다줘?
응? 뭐라고?
프로미가 주인보다 낫지?
말해 뭐해.
평생 지켜주기로 약속했으니까. 펫블리 반려견 보험.
나도 평생 지켜줄 거지, 프로미? 응? 응?
나도 해줘. 나도 나도.
함께 약속 디비손해보험.